이번 시간에는 바이비트 입금 방법과 출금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해당 입출금 방법의 경우 먼저 백만원 미만의 출금 방법을 보여드리고 그 후에 백만원 이상의 입출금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백만원 미만의 입금 방법입니다. 백만원 미만의 입금 방법의 경우 바이비트에 로그인하신 후에 오른쪽 상단에 Assets에서 두 번째 스팟으로 들어가주세요. 그리고 노란색 버튼을 눌러서 들어가 주시면 되는데요. 그 다음으로 입출금 하실 코인을 선택해주시면 됩니다. 출금하실 코인으로는 이오스, 트론, 리플이 가장 좋은데요. 저는 리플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리플을 찾아주신 다음에 확인을 눌러주시면 주소와 destination 태그가 나오는데요. 여기서 가끔 질문을 주시는데 destination 태그가 아닌 메모로 되어 있으셔서 착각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해당 코드가 destination 태그이므로 태그를 넣으실 때 해당 메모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또한 입출금을 하실 때 신원 인증을 하지 않았다면 트래블 룰에 따라 먼저 신원 인증을 해달라는 안내 메시지가 나옵니다. 아직 신원 인증을 안 하신 분들은 신원 인증을 먼저 해결하고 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국내 거래소로 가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빗썸을 이용해보겠습니다. 빗썸에 로그인해주신 다음에 맨 상단 오른쪽에 지갑 관리에서 출금으로 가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자산 구분이 나오는데요. 원화로 되어 있는 부분을 입금하실 코인으로 바꿔주시고 그 다음으로 나오는 출금 정보를 넣어주시면 되는데 바이비트에서 복사한 주소와 태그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아까도 설명을 드렸지만 복사하신 메모를 destination 칸에 붙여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그리고 출금 거래소를 찾아주시면 되는데 바이비트에 입금할 예정이므로 바이비트를 찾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개인이 받는 코인인지 법인인지 확인해주시고 받는 사람의 성명을 입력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맨 밑에 에이알에스 인증 한번 해주시면 출금 준비는 끝이 나는데요. 완료하신 후에 출금 요청을 눌러주시면 잠시 후에 출금이 완료되게 됩니다. 이제 백만원 이상 입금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빗썸의 경우 백만원 이상의 입출금이 어렵지는 않은데요. 바로 출금 주소 등록을 해주시면 됩니다. 출금 주소 관리로 가주신 다음에 출금 주소 등록을 눌러주세요. 들어오셨다면 가상자산 선택해서 입출금하실 코인으로 바꿔주신 다음에 주소를 붙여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리플 같은 destination 태그가 필요한 코인의 경우 코인을 선택하시면 자동으로 아래 태그 칸도 생깁니다. 태그도 같이 붙여넣기 해주세요. 그리고 주소를 구별할 수 있도록 해당 주소 별명을 적어주시고 다음으로 넘어가 주시면 어떤 거래소로 코인을 보내는지 거래소 선택지가 나옵니다. 보내실 거래소로 바이비트를 찾아주신 후에 본인을 선택하고 다음으로 넘어가 주세요. 그리고 증빙 이미지 등록이 나오는데요. 입금 주소와 본인 식별 정보 화면을 신분증과 함께 촬영해달라고 합니다. 바이비트 입금으로 다시 가셔서 아까처럼 입금하실 코인의 입금 주소를 화면에 띄워주시고 민증을 화면 가까이 하셔서 민증을 화면과 같이 찍어주시면 되는데요. 해당 사진과 바이비트 프로필에 보안으로 가셔서 나오는 이메일과 민증을 방금 찍으신 것처럼 한 번 더 찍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개인정보 수집 동의하신 후에 다음을 눌러주시면 끝인데요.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민증의 뒷번호 일곱 자리는 가리고 촬영해주셔야 하며 사진의 경우 꼭 세 장을 전부 채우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이비트로 출금을 하실 때 출금에서 주소록으로 가신 다음 해당 주소를 이용하시면 백만원 이상 출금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출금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출금의 경우 이번에는 먼저 국내 거래소에서 시작을 하시면 됩니다. 먼저 국내 거래소의 자산관리에 입금으로 가주세요. 그리고 원하시는 코인을 선택하시면 주소와 태그가 나오는데요. 해당 주소와 태그를 복사해주시고 이제 바이비트로 가시면 됩니다. 아까 입금을 하신 것처럼 해당 화면으로 들어와 주시고 이번에는 withdraw로 들어가 주세요. 그리고 출금하실 코인을 선택해 주시고 바이비트의 경우 출금 주소를 등록해야 출금하실 수 있습니다. 에이디디를 눌러주신 다음에 새로운 창이 나오는데 해당 창에서 오른쪽 상단에 플러스 에이디디를 눌러주시고 주소 등록 화면이 나옵니다. 나온 주소 등록에서 코인을 선택해 주신 다음에 주소와 태그를 붙여 넣어주세요. 그리고 주소 별명을 입력해 주시고 설정하신 구글 오티피를 한번 입력해 주시고 에이디디를 눌러주시면 주소 등록이 완료됩니다. 주소 등록 완료 후 다시 바이비트 출금을 켜주세요. 그리고 등록하신 주소를 선택하시면 자동으로 주소와 태그가 들어갑니다. 밑에 수량만 설정해주신 다음에 확인을 눌러주시고 이메일 코드와 구글 오티피 인증 화면이 나오는데요. Get code를 눌러주셔야 이메일에 코드가 옵니다. Get code를 누르신 후에 이메일로 가셔서 받으신 코드를 복사해서 붙여넣어주시고 오티피 코드도 밑에 한번 입력해주신 다음에 확인을 눌러주시면 출금 신청이 완료됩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출금의 경우 입금과는 다르게 양쪽 거래소가 같은 신원 인증이 되어 있으면 바로 백만원 이상 출금하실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